Can't make a stop, can't turn back now. We know that there's no room for doubt. No, we can't turn back now. I see danger in your eyes. They know we'll burn down the night. Only just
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자, 오늘 경기 전반 초반에 양팀 몰아붙일 건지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경기 초반에 양 팀의 경기 내용을 보면 오늘 경기의 컨셉을 알 수 있겠죠.
네. 크로스인데요. 다니 카르바할 공 잡습니다. 크로스. 공 잡는 호날두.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살짝 띄우는 패스 성공. 자, 모드리치. 굴릿. 토니 크로스. 자, 루카 모드리치. 자, 혼자 갈지 같이 갈지 결정해야 됩니다.
네, 팀 플레이가 될 필요가 있죠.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공 잡습니다. 애슐리 콜. 마운트가 받아줍니다. 라모스입니다. 자, 모드리치. 오렌지 삼총사의 핵심 굴릿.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좋은 기회 슛! 자, 선제골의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정말 좋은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선수들 경기장 안에서 첫 번째 패스도 중요하지만 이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과정도 중요합니다.
호날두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굴리트 움직입니다. 주심이 이미 서서 깃발을 높이 들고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명백한 옵사이드입니다. 지금 흐름에서 저렇게까지 옵사이드를 범할 상황은 아니었는데요. 조금 노련함이 부족했습니다.
조금 전 마무리는 상당히 아쉬웠습니다만 그래도 선수들이 털어내고 다음 상황에 바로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빨리 잊고 또 다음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공 잡는 아자르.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공 잡는 크로스. 자, 토니 크로스 오늘도 그 월드 클래스 명성에 따른 활약을 보여줄지요?
맞습니다. 선수들이 가장 받기 좋은 패스를 넘겨주는 선수, 바로 이 토니 크로스입니다.
애슐리 콜이 공을 만지고 있습니다. 마운트의 터치. 에시앙. 시야 확보하며 받는 굴리트. 자, 어디서나 결정 지을 수 있는 램파드입니다. 루드 굴리트! 이게 벗어나는군요. 아깝습니다.
아, 정말 미세한 차이로 벗어났어요. 하지만 아쉬워하지 말고 계속 시도를 해야 됩니다. 굴리트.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아, 패스 좋네요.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자, 코너킥 상황을 잘 만들어 봐야겠죠.
그렇습니다. 코너킥도 하나의 중요한 전술입니다.
지금의 헤더 골키퍼를 피했습니다만 골 포스트까지 벗어납니다.
네, 아쉽네요. 아, 지금 유효 슈팅이 됐다면 뭐 키퍼가 거의 꼼짝없이 당할 수 있는 헤딩 슈팅이었는데요.
네. 마운트. 자, 추가 시간 2분 금방 끝납니다.
그렇죠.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이죠.
카를로스의 볼터치. 자, 호날두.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자, 벤제마 어떤 선택을 할까요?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자, 헤딩으로 패스합니다.
네, 공을 끝까지.
전반전이
Wanna run off and fly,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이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호날두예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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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슈팅 시도! 카제미루가 골을 터뜨립니다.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마침내 많은 관중이 기다렸던 선제골이 후반전 들어와서 터집니다. 안드레이 셰브첸코 다시 넘겨줍니다. 마이클 에시앙. 마운트의 선택 어떤 쪽일까요? 자, 이건 반칙이죠.
네, 이건 뭐 명백합니다.
리카르도 카르발류. 에덴 아자르가 결정짓질 못하는군요. 아쉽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굴리트 슛! 골! 득점합니다. 검은 튤립 루드 굴릿
야, 루드 굴리트 막을 수 없는 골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들어갑니다. 동점골입니다. 1대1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자, 호날두 크로스의 터치. 에시앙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좋은 기회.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주 강력한 슈팅이었는데요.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코너킥 상황이 종료됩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무리가 확실히 되질 못했습니다.
안드리 셰프첸코. 페페인데요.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패스를 돌려줍니다.
네, 다시 시야가 확보된 선수에게 갔어요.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아자르! 슈팅 차단 카세미루.
아, 슛블록 참 좋습니다. 카세미루.
카를로스의 볼터치. 토니 크로스. 주변을 둘러보며 공받는 벤제마. 마운트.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돌파합니다. 셰프 잡아놓고 슛! 들어갔어요. 2득점으로 한 골 리드합니다.
아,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아, 정말 침착한 골입니다. 골 결정력 대단하군요.
아, 그렇습니다. 저 선수는 성격도 아주 침착한 것 같아요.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자, 키도 크고 빠른 굴리트입니다. 라모스 큰 그림 그리나요?
If you want adventure, then fly to home. But if you wanna travel, then go alone.
램파드입니다.
Yeah, what's the point in us if I never know? Yeah, if you're gonna leave, I'ma let you
자, 벤제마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굴리트가 전개합니다.
I'm tired of the pain.
베일의 볼터치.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드러난 듯했어요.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코너킥 처리되고요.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제 경기 막바지입니다. 4분 남았습니다. 공 잡는 아자르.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현재 홈팀이 끌려가곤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이러다 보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항상 변함없이 똑같은 응원을 보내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팀의 힘입니다.
네. 자, 토니 크로스. 잘 넘겼습니다.
좋습니다.
보입니다. 슛! 경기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이야, 이걸 동점으로 만듭니다. 대단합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쳐넣는군요.
야, 정말 군더더기.